여러분 때문에 섬기는 종들이 살아야 돼요. 여러분 때문에 교회가 잘 되어야 돼요. 여러분 때문에 뭐가 잘 돼야 된다니까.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앞에 정말 감사하고 믿음 생활 잘하고 살아야 돼. 괜히 엉뚱한 거 믿다가 꼭 그냥 하지 말고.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바울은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이 은혜를 헛되지 않게, 은혜의 선물을 받았기 때문에 그는 항상 내 직분에 충성하는 거요. 충성된 사람이 복 받는 거요. 디모데후서 3장 12절에 경건하게 살려고 하면 이게 또 마귀 새끼들이 난리가 난다고. 그 핍박이 와도 고난이 와도 어려움이 와도 난 예수가 좋아. 난 예수가 좋아. 난 예수가 좋아. 이런 사람 마지막 구원받는다니까. 핍박이 와도. 아멘. 그러니까 마가복음 13장 13절에 그러자 내 이름 때문에 너들 욕을 먹고 내 이름 때문에 너들 핍박을 받아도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는데잖아. 그러니까 여러분 구원받을 목적으로 여기 있는 거야. 아멘. 뭐 이 땅에 살면서 돈 벌고 뭐 명예 벌고 에이 간도 다 해봤는데 실없어. 괜히 명예도 없지 돈도 없지 굶주리고 땡비 살다가 목사 만들어니까 엉뚱한 짓거리. 그러지 마. 걔 다 겪어보고 사도 바울이 그러잖아. 뭐라래? 빌립보서 4장 12절에 내가 일체의 비결을 배웠대잖아. 아멘. 여러분 다 있는 바에 족하고 살아. 감사하고 살아. 그냥 은혜로 살아. 아멘. 그래서 기도해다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기도해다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그러면 그 음성 믿고 그냥 죽을 때까지 가는 거야. 목적을 향해 가는 거요. 내가 너를 크게 쓴다면 쓸 줄 믿고 가는 거야 그냥. 자, 사도행전 13장 2절에 시작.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가라사 내가 불러 시키는 일. 성령이 말씀하시잖아. 아멘. 성령이 말씀하시죠? 성령께서 시키는 일 하지? 오늘 여러분들 성령께서 여기 가라 해서 왔어? 어? 1, 2, 3, 4. 그래, 성령께서 여기 가라 해서 왔어? 잘 왔어, 잘 왔어. 성령께서 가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발길을 인도하고 성령님이요. 성령님이 발길을 인도해 준 거야. 그런데 발길을 인도하다가 망한 놈도 많어.
발길을 인도하다가 꼬꾸라지는 분도 많아. 발길을 인도하다가 인생 망가지는 분도 많아. 왜 그럴까? 여호와의 뜻만 온전해지는 거야. 할렐루야. 자, 잠언서 16장 9절 봐봐. <clears throat> 사람이 발걸음은 하나님 인도해줘. 근데 이건 뭐예요? 인도해 줄 때에 뭔가 아버지는 계획이 있는 거예요. 붙잡아 주려면 붙잡아주고 내버리려면 내버리고 쓰라면 쓰라고 아버지가 하는 거예요. 아, 예수님도 십자가 지시기 전에 주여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해달라 그러잖아. 아멘 좀 해봐. 여러분들 오늘 여기는 왔지만 아버지 뜻대로 해달라고 기도해. 그래 아버지가 역사해 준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니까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 그러니까 바울이 어떻게 돼? 하나님이 말씀하잖아. 야, 너는 예루살렘에서만이 안 돼요. 넌 앞으로 세계적인 복음이 돼야 되고 유럽을 복음화시켜야 되니까 너는 죽으나 사나 너는 이 예루살렘에서 복음 전한 것 같이 어디까지 가야 돼? 로마까지 가야 돼. 우리 가다가 보면 넘어질 때도 있고 쓰러질 때도 있고, 그지? 감히 감당하지 못할 때가 있어. 그런데도 아버지의 약속을 믿는 사람은 반드시 지켜주는 거야. 아버지의 약속을 믿는 사람은 반드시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37편 24절에 우린 자주 넘어져. 엎드러져. 그러나 아버지가 아주 엎드러지지 않으면 아버지가 붙잡아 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게 믿음이야. 그런 믿음이 있으니까 뭐 뒤도 안 돌아봐. 누가 뭐 꼬시든지 지랄하든지 그런 거 안 먹어. 나는 어제 아버지만 바라보고 가는 거예요. 아버지가 목사 만들어서 아버지가 책임져야지 어떡할 거야. 난 그래서 아버지한테서 나 목사만 내가 머리가 나쁜데 아버지 내 머리가 나쁜데 20시간은 그래도 답을 했어. 근데 아버지 내 머리가 나쁜데 내가 성경 연구할 시간도 없고 성경 이거저거 다 해주다. 그러니까 아버지 난 그냥 말씀만 들어라. 말씀만. 말씀만 줘라. 아멘 좀 해봐. 그러니까 말씀만 주시더라고. 지금까지 그냥 말씀만 전하고 사는 거요. 그러니까 뭐 누가 시비 걸 놈도 없고 누가 따질 놈도 없고 성경 전하는데 누가 따지겠어, 그지? 그러니까 말씀의 권위와 능력이 나오니 그냥 아버지가 일하신 대로 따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어떻게 유라굴로 강풍을 만나. 아, 사람 잘 만나야 된다니까. 사람 잘못 만나면 고난당해. 왜냐면 백부장 고놈 잘못 만나갖고 그러잖아. 아, 이 자식이 왜 선주의 말을 들어 그래. 바울의 말을 들었어야지. 여러분도 세상 사람 말 듣지 말어. 하나님 말씀하는 걸 들어. 세상 사람 따라가다가 송판된 것들 많어. 또 교회에 무슨 다단계가 들어왔네, 뭐 이상한 것들이 들어왔네. 근데 넘어가지 말어. 목사가 다단계는 만나봐라. 오늘은 마다 저 다단계 어떻게 돈 빼먹을 생각밖에 더 하겠니?
영혼을 살려야 되는데 엉뚱한 짓거리만 할 거 아니오. 아멘 좀 해봐. 그러니까 친구도 잘 만나야 돼요. 그래서 사도행전 27장 11절에 그러잖아. 아니 백부장이 왜 선주의 말을 듣냐고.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이 바람에 광풍 맞는 거 아니오. 그냥 다 얼마나 피해가 많겠어. 얼마나 마음고생도 많겠어. 말도 말어. 안 겪어봐서 그러지. 자, 20절 봐봐. 여러 날 동안 해와 별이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에 있음에 구원의 여망이 없어. 여망이 없는데 사도 바울은 큰 소리 치잖아. 그때서야. 야 인마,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요. 내가 은혜의 사람이요. 내가 믿음의 사람이요. 여러분 걱정하지 말어. 그러잖아. 시작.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으므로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는 여러분이요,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다면 이 타격과 손상이 없었을 텐데 어쩌다가 내 말 안 들어갖고 이렇게 고생을 하냐. 그러나 바울은 기도의 사람이요, 말씀의 사람이요, 능력의 사람이요. 항상 기도의 사람에겐 하나님의 환상을 열어주던, 이상을 열어주던, 꿈을 보여주던, 말씀을 하시던 바울이 어젯밤에 내게 말씀하셨대잖아. 아멘. 23절에 나의 속한 바 곧 나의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아멘. 어젯밤에 여기 가라 했지? 응. 어젯밤에 여기 가면은 좋은 소리 들을 거라 했지? 잘 왔어, 잘 왔어. 할렐루야. 아니, 그래도 뭐 아멘하고 천사라니까 그 소리 들을 거 아니요. 그것도 못 들었으면 다시 공부를 해요. 뭐 대가리 좋아갖고 성경 밑구절 외우고 다녀갖고 그거 갖고 사람들 꼬실라 그랬지 말고. 아멘 좀 해봐. 괜히 그 밑구절 하고 사람 꼬실라고 왔다 갔다 하지 말고 그래도 성경을 꿰뚫고 아버지 앞에 눈물로 회개하고 감사할 때 축복해 주는 거야. 아멘. 봐봐라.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한대잖아. 그러니까 24절에 그러잖아. 시작. 바울이 두려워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행선한 자 다 내게 주셨다. 아유, 얼마나 담대해. 아, 얼마나 떳떳해. 아유, 아버지가 다 내게 붙여줬대잖아. 그 은혜 받음 있잖아. 고난도 같이 받아야 돼요. 은혜만 맨날 받고서 그냥 저리 갔다 저리 갔다 뒤통수 치지 말고 은혜를 받은 것만큼 고난도 같이 받는 거야. 알았지? 빌립보서 1장 29절에 그러자 은혜를 받으면 고난도 같이 받는 거예요. 그냥 은혜만 참하고 은혜만 쫓아다니고 있다가 어느 날 집구석 망하면 그때서 이제 두 손 들지 말고 은혜 받을 때 조심하는 거예요. 은혜 받을 때 사탄 조심하는 거예요. 은혜 받을 때 마귀는 여러분 약점 파고 자꾸 들어가. 그냥 약점 보이지 말어. 마귀 새끼는 정죄직분이 있어가지고 어떻게든 약점만 파고 들어간다고. 근데 넘어가지 말고 믿음으로 든든하게 서 있어.
그런 사람들 뭐야? 항상 하나님 영광만 바라보는 거야. 로마서 5장 2절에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으로 항상 하나님의 영광만 바라보는 거예요. 아버지가 문 열어줄 줄 믿습니다. 아버지가 길 열어줄 줄 믿습니다. 아버지가 풀어줄 줄 믿습니다. 아버지가 살려줄 줄 믿습니다. 이러고 가는 거야 그냥. 가다가 도중 하체갖고 여기 갔다 저기 갔다 똑 따서 내면 안 돼요. 믿음이 바로 서야 되는 거예요. 봐봐, 그제? 믿음이 바로 서 있으라 그러잖아. 믿음이 바로 서 있어야 여러분 인생이 달라지는 거야. 믿음이 바로 서 있어야 여러분 축복을 받는 거예요. 믿음 잘못하면 큰일 나. 아멘 좀 해봐. 그래서 골로새서 2장 7절에 이 뿌리가 박혀야 돼. 뿌리가. 나는 죽어도 천국 간다. 난 죽어도 천국 간다. 난 죽어도 예수님 안 버린다. 난 끝까지 예수님 손잡고 갈 거다. 주님 내 손 잡아주세요. 잡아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그런 사람이다. 사도행전 27장 25절에 그러잖아. 그러므로 여러분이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러니까 바울은 항상 하나님이 내 곁에 있는 걸 믿는 거야, 믿는 거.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도 하나님이 내 곁에 있는 걸 믿으면 다윗과 같이 강성한 복을 받아. 아멘. 그제 시편 16편 8절에잖아. 항상 내 앞에 계시오. 내 우편에 계시오. 내가 요동하지 않아. 하나님이 뭐 내 곁에 계시는데 뭐. 이게 믿음이야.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시는데 뭐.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시는데 뭐. 요동하지 않는 거야. 이게 믿어져야 돼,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보진 못했어. 봤어? 못 봤잖아. 난 빛은 봤다. 난 불도 봤다. 한번 음성도 들었다. 난 거꾸로 죽기도 해봤다. 다 해봤는데 얼굴은 못 봤다. 얼굴 보면 죽는다니까. 빛은 봤다. 빛 두 번이나 봤다. 깜짝깜짝 놀랬다. 불 성전에 가득 채웠다. 기대니까 불 막 들어오더라. 그래서 내가 요즘에 애들 뭐 이상한 짓거리들 하잖아. 야, 그건 나도 할 줄 아는데 나 안 하는 거다. 근데 하도 답답해. 해주랴? 해줄게. 나와봐. 응, 해. <laughs> 보세요. 그게 소용없단 말이에요. 서봐. 이거 깨구르지잖아. 뭐 안 봤어? 다 봤잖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내 안에 예수가 계시고 내 안에 주님이 계셔서 항상 아버지 영광을 바라보고 사는 거. 아멘? 그러니까 9절 내가 기쁘고 즐겁단 말이요. 아, 이러므로 내 마음이 기쁘고 내 영광도 즐거워 내 육체도 안전히 거하리니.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어디 가도 이런 믿음만 있으면 사무엘하 5장 10절에 강성한 축복을 받는 거예요.
그제 시작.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함께 계신 다윗이 점점 강성해지더라. 점점 잘 되더라 이거요. 그러니까 여러분 속사람이 강건해야 된다니까. 근데 속은 텅텅 비어 있으면 안 돼. 근데 고린도후서 4장 16절 이 속사람이 강건하려면 뭐야? 말씀이 들어가 있어야 돼. 말씀 99, 82 외워갖고 되는 거 아니에요. 4, 46 외운다고 되는 거 아니에요. 강건해야 돼요. 강건. 그래서 여러분도 강건한 축복을 받아야 돼요. 누구처럼? 여분의 아들 갈렙처럼. 누구처럼? 나처럼. 난 어디 가도 놀래잖아. 머리털이 또 시커멓게 나오니까 더 젊어진다 그러잖아. 왜 또 머리털이 새까매져 나오냐? 그래도 통계로 말하면 죽을 때가 되면 그런데, 야. <laughs> 그래도 나 안 죽을 거야. 끝까지는 안 갈 거야. 아멘. 끝까지 가는 거야. 그래서 우리 있잖아. 믿음이라는 건 있잖아. 끝까지 가는 거야. 아주 끝까지 붙잡고 가는 거야. 할렐루야. 그래서 믿음의 종말을 봐야 되는 거야. 믿음의 종말. 욥 봐, 욥 봐. 욥이 끝까지 인내하고 끝까지 분투하고 끝까지 예수님 손잡았더니까 얼마나 새 친구들이 와서 날라리 날라리 뒤집고 속대도 큰 상관 안 했잖아. 그랬더니 야고보서 5장 11절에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지 않냐. 결말을 봤지 않냐. 그는 자비와 긍휼이 많은 자다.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 생활이 좀 결말을 봐야 되는 거요. 아멘 좀 해봐. 믿음 생활은 결말을 봐야 되는 거요. 죽게 아니면 살기지 뭐. 아멘? 그 아버지를 봐서 못 봤잖아. 그렇지만 본 것 같이 사는 거요. 베드로전서 1장 8절에 보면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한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씀 영어서 즐거움으로 기쁘다. 그냥 본 것 같이 사는 거요. 아멘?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 같이 사는 거야. 그냥 천국 들어간 거 마냥 사는 거요. 그게 믿음이요. 그 믿음으로 우리 구원받는 거요. 그러니까 영원 구원 받으려고 우린 참 아버지가 시련도 주고 고난도 주고 연단도 주고 가진 시련 말도 마. 옆 사람 쳐다봐봐. 말도 마 이래. 얼마나 고난이 많았어. 얼마나 고통이 많았어. 그런데 9절에 믿음의 결국은 그건 영원 구원이야. 그 영원 구원 받자고 우리가 매일 이렇게 쫓아다니고 매일 말씀 듣고 매일 영원 구원 때문에 그러는 거요. 다른 거 뭐 있어. 아멘. 난 벌써 저기 갈 건데 야 그래도 안 데리고 가고서 아버지가 오래 참고 기다려 본 거 아니야? 근데 기다려 보니까 쓸만하잖아. 그렇게 쓰시는 거예요. 아멘? 베드로후서 3장 9절에 봐봐. 오래 참으셨잖아. 그제? 베드로후서 3장 오래 참은 거야. 여러분 아버지가 지금 오래 참고 있는 거예요. 빨리 돌아오라고. 읽어봐. 시작.
주의 약속은 어떤
그제? 봐. 오래 참고서 내가 그러잖아. 아직 나 안 데리고 가는 건 이유가 있다. 오래 참으면서 빨리 회개하길 기다린다. 근데 회개가 잘 안 나오더라, 야. 그래서 맨날 아버지 잘못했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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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뭐야? 괜히 잘난 척은 내가 안 하지. 잘난 척은 안 하고 항상 아버지 누가복음 18장 13절처럼 아버지 내가 죄인이로소이다. 요 고백은 내가 한단 말이요. 그제? 요런 사람을 갖다가 겸손하다는 거예요. 요런 사람을 갖다가 낮아졌다 그러는 거예요. 요런 사람을 갖다가 싸가지 없다고는 안 그래. 내가 죄인이로소이다. 이게 영성가요. 잘 나가고 똑똑한 척은 영성가가 아니요. 그래서 영성가는 누구요? 바로 바울이야. 바울이 디모데전서 1장 15절 내가 죄인 중에 죄인이라 그러잖아. 괴수 중에 괴수라 그러잖아. 뭐 내가 가면 갈수록 죄인인 걸 발견하는 거예요. 가면 갈수록 내가 아버지 앞에 무릎 꿇는 거야. 여러분, 가면 갈수록 신앙생활을 아버지 앞에 무릎 꿇는 거야. 그 아버지 앞에 자백하는 거야. 아버지, 내가 오늘도 잘못했어요. 내가 오늘도 또 어쩌다가 이렇게 됐어요. 아버지, 내가 잘못했어요. 그래서 로마서 14장 11절에 아버지 앞에 늘 무릎 꿇고 자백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백하는 사람이 축복을 받는 거예요. 아버지, 내가 잘못 살았습니다. 아버지, 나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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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잘못 살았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야. 저주받을래? 은혜 받을래? 저주받을 사람은 여기 없을 것 같아. 다 보니까 예수 사랑하는 사람만 있어. 보니까 돈 사랑하는 놈도 조금 있긴 있네. 또 인간 사랑하는 놈도 조금 있어. 또 명예도 좋아하고. 근데 다 소용없어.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고린도전서 16장에서 저주받는데야. 난 그래서 저주는 안 받을 것 같아. 왜? 아버지만 사랑하니까. 할렐루야. 고린도전서 16장 22절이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받는 데잖아. 여기 다 주님 사랑해서 왔지? 말씀 사랑해서 왔지? 하나님 좋아서 왔지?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저주는 속량된 거예요. 믿으면 아멘 좀 해봐. 왜? 저주는 속량된 거예요. 왜? 이렇게 주를 사랑하니까. 아멘? 그러니까 주를 사랑하는 자에겐 저주가 없대잖아. 근데 은혜가 충만한 사람은 주님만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죽을 수밖에 없었고 벌레만도 못한 나를 살려줘가지고 내가 이제 그분밖에 모르잖아. 그러니까 그분만 사랑해야지 뭐 다른 거 사랑했다가 또 튀지 터지면 어떡해. 많이 터져봤거든 내가. 그래서 안 해, 안 해. 나는 주님만 사랑해. 그러니까 에베소 6장 24절에 변함없이 우리 주 예수를 사랑하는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이렇게 은혜 있는 사람은 있잖아. 아버지 말씀 따라가려고 그래.
은혜가 있는 사람은 아버지만 쫓아가려고 그래. 은혜가 있는 사람은 아버지만 붙잡으려고 그래. 아멘. 이게 누구야? 노아요. 노아가 당시에 창세기 6장 8절 은혜를 입었대잖아. 그러니까 은혜를 받은 사람은 말씀을 벗어나지 않아. 은혜를 받은 사람은 생명을 귀하게 여겨. 그렇기 때문에 노아는 창세기 6장 22절에 말씀하신 대로 다 진행한 거예요. 여러분도 말씀대로 잘 살아가셔서 축복받는 여러분 되시고. 읽어봐 시작. 노아가 그와 같이 하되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 나도 그래서 이제 그렇게 가려고 몸서리쳐. 아버지만 바라보고 가려고. 아버지, 지난날에 나 용서해 주세요. 그러니까 그건 내가 벌써 용서했대. 그 친구가 무효일 때, 아이, 걱정하지 말래. 그럼 아버지가 다 용서해 줬다. 아멘? 마태복음 18장 22절 7번 70번씩도 용서해 주고, 내가 무궁한 사랑으로 용서해 줬는데 너는 뭐 맨날 그거 갖고 얘기하네. 이제 너 다른 사람을 용서해 주래. 이제 너 다른 사람을 용서해 주래. 아멘 좀 해봐. 아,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용서해 줬으니 이제 너는 다른 사람을 용서해 주래. 그래서 에베소서 4장 32절에 그러잖아. 아버지, 저 사람들 용서해 주시고 저 사람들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 사람들 싸매어 주셔서 저 사람들 인생을 다시 설계하게 해 주옵소서. 인생을 다시 설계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좀 해봐. 그제? 시작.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 그리스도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그래서 내가 아버지가 날 용서해 줬으니까 나도 이제 용서해 주려고 그래. 아, 참 돈 띠먹은 놈도 있었어야. 또 엉뚱한 짓거리 하면서 옛날 같으면 뒤가 <laughs> 지금 안 해? 내가 전에 나도 그랬어요. 근데 내가 아버지한테 용서 안 받은 것 같지. 여기 오는 사람들 다 용서해 주세요. 그래 아버지가 축복해 줘요. 그래서 내가 그러고 사니까 내가 좀 많이 달라진 거지. 그래서 내가 사람들한테 그러자 내가 달라진 것 같이 너희도 달라져라. 아멘 좀 해봐라. 내가 달라진 것 같이 너희도 달라져라. 다시 한번 내가 달라진 것 같이 너희도 달라져라. 내가 달라졌으니까 이렇게 다르지. 아멘? 그러니까 고린도전서 11장 1절에 그러잖아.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 되라. 그래서 우리는 자꾸 성경을 보면서 변화돼야 돼요. 성경을 보면서 달라져야 돼. 성경을 보면서 얼굴 색깔도 달라져야 되고 요것도 달라져야 되고 다 달라져야 돼요. 아멘. 그래야 새 사람이요. 그래서 여러분 새 사람 되기 바래. 골로새서 3장 10절에 새 사람 되자고. 아이 새 사람 되자고. 아이 새 사람 되자고. 새 사람이 된 걸 새 생명 얻은 거요. 그래서 새 생명 얻은 사람은 달라. 그래서 내가 신생명이잖아. 아유, 이름도 괜찮지 않냐? 신생명. 지난날의 그 새끼가, 지난날의 그놈이, 지난날의 그놈이 변화가 돼가지고 너는 신생명이라 하라. 그래서 신생명 목사요. 그제? 그래서 내 이름이 신생명이요. 신생명. 다시 태어났다 이거요. 생각해봐라. 오죽하면 과거 묻지 말라 그러냐. 아휴, 주여. 할렐루야. 그래서 새 사람이 된 거야, 내가. 새 생명을 얻은 거요. 그래서 로마서 6장 4절에 우리 새 생명 얻었어. 여러분, 새 생명을 얻은 것만큼 새롭게 변화되고 새롭게 변화돼서 여러분 인생을 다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디 가도 그러지. 야, 인생을 멋있게 살자. 나가서 띵까띵까 하는 것보다 낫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베드로전서 4장 2절에 우리 인생을 멋있게 살자. 난 지금 멋있게 사는 거야. 내가 나가서 잘하는 것보다 낫더라고. 나만 보면 다 도망갔었어. 나만 보면 저 새끼 또 때리고 다 도망갔는데 지금 나만 보면 좋아 죽을라 그러잖아 그냥. 내가 변화가 되니까 있지. 내가 달라지니까 있지. 야, 너 어찌 그렇게 변화됐냐. 내가 변화된 게 아버지가 변화시킨 거요. 내가 그리고 엊그저께 어제 거제도 가서 그랬잖아. 장로님들하고 저기, 야, 남은 인생 우리 멋지게 삽시다. 남은 인생 멋지게 삽시다. 아니, 천사 멋있게 살자. 왜 멋있게 사냐면 지난 날 다 소용없어. 3절 봐봐. 아우, 지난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연락과 무판 우상숭배와 이방인을 뜻쫓아. 내가 이거 다 하는 사람이야 이거. 응? 내가 이런 짓거리를 다 했다니까. 그러다가 이제 다 지나간 거요. 지금 이 시간이 좋은 거요. 난 이 시간이 행복한 거요. 그래서 이 시간 때문에 내가 좋은 거요. 이거 다 지나간 거요. 아직도 남은 사람은 좀 고생 좀 더 해. 아직도 남은 사람 더 고생 좀 더 해. 그러다 돌고 돌다가 와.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아버지 앞에 이렇게 감사하면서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지나간 때가 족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다 던져버리고 나니까 난 예수가 좋대잖아. 누가 좋아? 누가 좋아? 양심에 손을 얹어봐. 진짜인가 아닌가. 여러분 예수가 좋아야 돼요. 할렐루야.